역할이 더 커져버렸다. 그걸 머릿속에다 하나 넣어두고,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명태조는 이제 명나라를 세운 왕으로 봐서는 어, 아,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걸 관리해 나가는 데다 중점을 둬야 되니까 선세원이라는 이 착할 선자, 이름은 좋습니다. 착할 선자에다가 세상을 다스리는 이런 기관을 하나 둬가지고, 둬가지고 이 선세원에서 모든 불교를 관리해내는, 그래서 불교를 관리하고 통제하는 역할을 이 선세원이 맡아서 했다. 그걸 나눠가지고 전문적으로 니는 선만 하는 사찰을 해라. 니는 강만 하는 사찰을 해라. 설법만 하는. 그리고 니는 에, 교만 하는 사찰을 해라. 이렇게 해서 세 종류로 사찰을 딱 나눠놓고 그 전문적으로 그 외에는 못하게끔. 그리고 이 항상 이 저 한국에도 그런 예가 많습니다만 반란을 일으킬 때는 절이 근거지가 되는 경우가 많, 절이 넓고 또 산속이고 하니까 군사 모으기도 하고 저니까 하니 그래서 민간인하고 이, 이런 절들이 교류하는 걸 굉장히 금지를 하고, 단 이 교종은 교, 국민들을 이제 이게 일 자체가 가르치고 포교하고 또 교리를 뭐 하고 하는 이런 일들이니까, 어, 이제 이 교성만은 속인하고 접촉을 허락, 허락을 하면서도, 어, 특별히 그걸 관리하는 그런 기관을, 그래서 이 감독을, 감독을 외부에서, 외부에서 아예 그냥 승려아문이라는 조직을 둬가지고 여기서, 어, 감독하고 사찰하고, 특히 이 아까 얘기한 교종하고 민간하고 접촉을 허락하면서도 그걸 특별히 관리해내는 그런 일들을 했다 하는데, 어, 대개 관리하는데, 에, 어떤 관리를 했냐면 첫째가, 어, 그 아까 얘기한 승려 아문에서 하는 일, 일들입니다. 승려 아문에서 하는 일들이 승려 숫자를 조사를 하고, 그러니까 이게 그 감독의 첫째 아니겠습니까? 이 인구 조사를 해야. 그 다음에가, 어, 승려 명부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사찰 주지를 임명을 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성녀 도첩을 발행하고, 이 도첩이라는 건 신분증입니다. 신분증을 발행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엄격하게 관리가 되는 거죠. 명부 다 작성해가지고 신분증 줘서, 신분증 없으면 성녀 못하고 하고, 성녀 할 때는, 에, 그 다음에 이제 다섯째는 이게 계율 지도 감독. 성녀가 계율을 제대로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술 먹고 다니는지, 뭐 딴짓하고 다니는지 이런 걸 전부 감독을 하고 있으니까 철저히 성, 선세원에서, 어, 성녀를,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철학은 아까 얘기한 대로 민중 속에다가 허락을 하고 종교를 믿으라고. 그러나 국가기관에서 선세원을 도와가지고 철저히 감독하고 막 지도해 내겠다 하는 기고, 민간인들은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역시 이 고성들의 활약은 상당히 뛰어난 스님들이 명나라에도 나와가지고 활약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뭐 한글로 쓰겠습니다. 초석 범기 군 스님이 이게 천이백구십육 년부터 천삼백칠십 년까지 어, 이게 명나라 스님으로서 기억해 둬야 할 만한 스님이 이 범기 스님, 범기 스님이. 에, 종파는 이게 임제종인데, 임제종인데, 어, 대혜종고의 종풍, 종풍을 지니고 있고, 어, 이 큰 스님한테는 이 왕이라든지 혹은 이 대신들이 기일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 불교 믿는다는 소리죠. 그때까지도 가서 설법도 듣고 모셔다가, 어, 그 다음에 뭐 모르는 것이 묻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유명한 스님이 지욱이라고 하는 스님입니다. 지욱하는 스님인데, 이 사람은 천오백구십구 년, 이 범기 스님보다는 한참 뒤에 사람인데, 천육백오십 오십오 년. 어, 흔히, 흔히 많이 알려지기를 예, 운봉대사라고, 운봉산에 있었는지 운봉대사라고. 근데 에, 강소 사람인데 열여섯 살 때 출가를 해가지고 종파는 천태종입니다. 그러니까 성, 선교의 에, 큰 스님으로서는 범기 스님이 제일 유명하고 명나라에 천태종의 스님으로서는 지욱 스님이 제일 유명했다. 근데 이 지욱 스님은 천태종이지만은, 천태종이지만은 이런 말을 했어요. 선은 불심이고, 그 다음에 교는 불어고, 그 다음에 율은 불행이다. 이게, 이게 선, 이거는 교, 그 다음에 율. 이래서 어, 이 사막을 항상 에, 융합해 나가는, 종파를 이렇게 갈라가지고 뭐 율종이 최고다, 천태종이 최고다. 당나라 때는 이게 불교가 아주 융성하고 많다 보니까 자꾸 파가 많이 갈라졌는데, 이게 내려오면서는 이제 뭐 어, 불교가 자꾸 수그러드니까 오히려 뭉쳐가지고 이런 이 유명한 지욱 스님 같은 분들도 여러 가지 종파를 한때 융합해내는 뭐 그런 경향이 있었다. 그 다음에 이 명나라의 이제 불교의 뭐 특징이라 해야 될지 하나의 현상이, 지난번 송나라 때도 그런 현상이 있었지만, 일단 이민족, 중국 민족이 이민족의 지배를 받다 보니까 이제 자기 거, 소위 이제 중화민족의 자, 자, 자신 있어가지고 자존심을 살리는 마음들이 더 많아져 가지고 유교를 가 굉장히 성하고 번창을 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번 때. 명나라 때도 역시 명나라가 이게 중국 민족이 세운 국가니까, 나라니까 역시 유학이 굉장히 발전을 하는데, 발전하는데 그 유학 속에 오히려 이 쇠퇴되어 있는 불교가 더 많이 들어가는 이런 경향이 있어서 유학자들이 오히려 불교를 상당히 받아들이고 믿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었다 하는 이런 얘기인데, 뭐 대표적인 게 지난번에 잠깐 내가 설명을 했습니다. 이 저 주자학하고 어, 이제 양명학하고 에, 에, 차이점하고 어, 이 발달 과정. 주자는 완전히 송나라 때, 에, 근데 주자가 만든 이제 학문이죠. 성, 소위 말하는 우리가 성적리다 그래가지고 대, 대표적인 게 이게 에, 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는 이걸 이학이다 그러기도 하기도 하고 도학이다 그러기도 하고, 주로 이제 가장 이 성, 이제 주자의 적통을 이어받은 사람, 우리나라에서 이어받았던 사람이 이제 퇴계하고 송우암, 송, 송시열 같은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 주자 시대, 주자, 주자 시대에 그 육상산 그런 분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름이 육구연인데, 육구연 그런 분인데, 이 다 주, 유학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유학자인데, 이 사람이 에, 불교를 상당히 믿어가지고 성적리 대신에 이 사람은 심적리다. 에, 맞, 저, 이거 불교하고는 조금 다른 얘기지만, 이 퇴계가 소위 말하는 에, 저, 그 기대성이 하고 논쟁을 하는 게, 이게 이 주자학의 성적리에서 가장 에, 뭐 약점이라 그럴까 하는 게, 이게 성 속에 성과 기를 어떻게 어, 이제 이, 어? 서, 뭐, 쉽게 얘기하면 성은 비로자나불 같은 기고, 이 기는 로사나불 같은 이런 어, 음, 건데, 이, 이 관계가 가지고 논쟁도 많이 하고 이제 하는데, 아예 그, 어, 이, 이 육상산 같은 분들은 심을 불교, 불교를 받아들인 거예요. 심 안에 바로 이게 이제 성과 어, 기를 합하게 있는 것이 심이다. 그래서 이 심적리다. 바로 어, 그래서 나중에 와서 이게 이제 명단에 와서 이 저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양명학을 만드는 게 바로 이걸 받아들여가지고 육상산의 심적리를 받아들여. 그러니까 주자 안에 불교가 훨씬 많이 들어간 게 양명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은 훨씬 쉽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는 퇴계나 우암 쪽이 그냥 완전히 이제 양명학이 들어오면은 바로 이단으로 몰아버렸기 때문에 감히 접근을 못했는데, 그 대, 대표적인 사람이 그 저 서해 유성룡 같은 분이 사실은 내, 내 생각이고 많은 학자들이 서해는 양명학을 좀 받아들였다고 받아들이고 있어요. 있지만은 서해 선생 변명이 나는 저 이 명나라에 가는 길에 잠깐 주워가지고 책을 한번 읽었을 뿐이지 난 양명학 본 일이 없다고 딱 잡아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에, 그러나 이걸 이제 저 받아들인 사람이 우리나라에 에, 그러니까 왕수, 아까 얘기한 왕수인이 양명학을 만들었는데 그 왕수인이가 살아있을 때 벌써 우리나라에 이조로 들어온 거예요. 왜냐면 명나라 때니까 들어왔는데, 에, 그때 이제 퇴계 같은 분들은 전부 배척을 했는데 이 남경민이라는 사람이, 남경민이라는 사람이 수용을 해가지고 이 제자가 이요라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인 사람은 이 저 최맹길이에요. 최맹길 알죠? 저 병자 호란 때 완전히 우리가 저, 저, 저 나라가 전부 점령을 당했을 때 에, 가서 항복을 권한 사람이죠. 주화파, 주화파의 대표적인 게. 그러니까 이 성리학 중에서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적리를 주장하는 딱 그 원칙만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은 난 목이 날아가서 항복을, 근데 목이 날아가서 항복을 못하면은, 못하면은 백성들은 다 죽는다 소리 아니냐. 아, 그래서 그 인조죠. 인조가 참, 음, 즉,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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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가, 가가지고, 어, 아홉 번 절을 하고 이마를 짚고 그래가지고 항복을 하는 불명예를 겪었지만은 그래도 그 덕으로 백성들은 다 살릴 수가 있었다는 이런 얘기를. 그래서 가장 그 양명학을 받아들인 사람이 막 최맹길이다 하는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어, 명나라 불교는 아까 얘기한 대로 어, 감독 위주의 불교, 선, 선세원을 둬가지고, 아, 또 하나 있다. 도교도 감독을 했다. 막 이름 뭐라 깨지라 그러. 어, 어, 어. 불교만 감독.